파도 영어로 입이 터졌당.
원어민 음높이로 쭉쭉 높여가지고 파도 모양을 예쁘게 기본기를 쌓는 게 중요한 거지. 요거 하나 배웠다고 잡다한 표현 문장으로 막 산발적으로 퍼뜨리면 안 된다라는 것을 강조드리는 거예요. 파도영어 10만 파도당원들의 기적의 100강 완주 내비게이션 파도당 내비 1 곱하기 4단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김동지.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김동지입니다.
네, 늘 함께하여서 든든하실 겁니다. 지난 1 곱하기 3단과 이번 1 곱하기 4단은 깊은 연관성이 있다고 본 수업에서 제가 강조를 해드렸는데 잘 들으셨죠? Will you 하고 can you는 그냥 바꿔 쓸 수 있다. 어떨 때? Will you 해줄래요? Can you 해줄 수 있어요. 요 정도의 뉘앙스 차이만 있는데 여기서 두뇌가 폭발적으로 활성화되면서 바로바로 순간적으로 입에서 뱉어내는 어떤 그런 짜릿한 묘미를 아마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통문장으로 암기한 게 아니니까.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2번 덩어리가 등뼈 역할을 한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도구 문장 Will you give me a ride? 1 곱하기 3단에 했던 거를 예를 들자면 2번 덩어리 등뼈 덩어리가 뭐죠? 김동지? 나를 태워주다. Give me a ride. 이거잖아요.
네.
그러면 give me a ride 앞에다가 순간적으로 ride, ride, will you give me a ride? 하면은 저를 태워주실래요? 가 되잖아요.
네네.
근데 1 곱하기 3단에서는 will you와 can you를 얼마든지 바꿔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 ride, ride, can you give me a ride? 저를 태워줄 수 있어요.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와우. 예, 정말, 어.
그러니까 이제 will you와 can you는 미묘한 뉘앙스 차이가 있지만 원리는 똑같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강조드리는 거는 요때쯤 되면은 이제 영어의 맛을 느끼면서 그동안에 머릿속에 꽉 차 있는 수많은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에서 잡다한 그러한 통문장 암기식의 표현들이 막 떠오르면서 막 욕심이 생길 거예요. 뭐 이것도 한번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한번 좀 자제를 해달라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그거 할 시간에 지금 이 단계에서는 가장 단순한 한놈 한패 정신에 가장 단순한 그것만 굳건하게 내 머릿속에 세팅을 해놓으면 두뇌가 알아서 그런 표현들을 다 순간 반응 속도로 뱉어낼 수 있게 되니까 지금 잡다한 표현 쪽으로 산만하게 나가시면 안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지금 해야 될 일은 뭐냐? 2 플러스 1 파도 훈련법에다가 원어민 음높이로 쭉쭉 높여가지고 파도 모양을 예쁘게 기본기를 쌓는 게 중요한 거지. 요거 하나 배웠다고 잡다한 표현 문장으로 막 산발적으로 퍼뜨리면 안 된다는 것을 강조드리는 거예요.
쇼박스 PadoEnglish.
네, 또 여전히 여기서 중요한 게 가운데 등뼈 덩어리인 것 같아요.
그렇죠. 등뼈 중요하죠.
예. 예, 문장이 조금씩 길어지면서, 예, 정말 구구단의 원리가 OT 0단 이렇게 1 곱하기 4단에도 연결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그래서 이 1 곱하기 4단은 1 곱하기 3단과 수시로 교재를 이렇게 넘겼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소리 들리죠?
예, 그러면서 보들큰발을 해야 되겠어요.
이렇게 하시면서 will you도 한번 해봤다가 can you도 한번 해봤다가 또 will you를 좀 정중하게 표현하면 would you 되잖아요. Would you.
네.
Would you도 해봤다가 해주시겠습니까? 이런 느낌. Can you 대신에 could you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것만 해도 벌써 4개의 경우의 수가 나오는 거예요. Will you give me a ride? Would you give me a ride? Can you give me a ride? Could you give me a ride? 등뼈 덩어리 하나만 가지고도 앞에 덩어리를 뭐로 조립하느냐에 따라서 벌써 경우의 수가 4개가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해야 될 일은 이거단 말이에요, 이거.
아, 이것만 하는데도 표현이 되게 다양해지겠는데요.
이게 디지털 방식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덩어리들이 머릿속에 있다가 쫙쫙쫙 조립되는 놀라운 그런 체험을 하시게 될 텐데, 통문장 암기식의 그런 방식으로 자꾸 유혹이 온다 하더라도 그건 잠깐 물리치시고 이 교재에 수록되어 있는 이 덩어리들을 어떻게 이 안에서 조립을 경우의 수를 극대치로 내가 할 것인가의 기본기를 쌓는데 주력을 해달라는 말을 강조드리고요. 플러스 1번 문장에서는 특이한 게 하나가 딱 바뀌었죠. 지금까지는 you, you 기준점 잡기 하다가 드디어 여기서 can I라고 하는 것을 만나잖아요. 그러니까 you 대신에 I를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I, I, can I도 된다라는 거. You, you, can you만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게 딱 기본기가 잡혀 있으면 아, 이 you 자리에는 주어, you 대신에 I도 올 수 있구나라는 것을 두뇌에다가 이제 입력을 시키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I, I, can I, can I ask a question? Can I ask a question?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정말 보들큰바 하면서 교재 보면서 잘 따라야 되겠네요.
그리고 너무 이거를 하면은 본 수업이 신선도가 떨어지니까 요 정도만 할까요?
네, 핵심 포인트 잘 짚어주셔서요. 잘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1 곱하기 4단 본 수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들어가실까요?
Directed by Show Park.